소식, 모델 김종석, 29세로 세상 떠나다. 모델 겸 방송인 김종석 씨가 향년 29세로 생을 마감했다는 슬픈 소식이 전해졌다. 그의 사망 원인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며, 현재 인스타그램 계정은 비공식적으로 설정되어 있다. 장례는 조용하게 치러졌고, 팬들과 친구들은 SNS를 통해 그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다. 김종석 씨는 남성 화장품 브랜드 광고와 tvN의 예능 프로그램 스킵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다. 고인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종석 씨의 사망 소식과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드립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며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최신 연예 정보를 확인하세요. 29세 모델 김종석 사망, 사인 미공개.